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도 그야말로 정말로 형편없는 시장이었습니다. 코스피가 오전장부터 크게 급락하며 출발했었고 종가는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로 오늘도 급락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흐름이 거의 대동소이했고요. 코스닥은 무려 이 점 이 퍼센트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양시장 모두 시장이 좋지 않잖아요. 하지만 특히 코스닥이 더 시장이 훨씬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볼게요. 오늘도 반도체 관련주가 좋지 못했었고 이차전지 관련주도 마찬가지로 오늘 시장에서 상당히 좋지 못했습니다. 또 자동차 관련주도 좋지 못했었고 한마디로 국내 대표 수출 기업들, 오늘은 모든 업종들이 좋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금융주를 중심으로 해서 저피비알 관련주들, 이쪽은 또 오늘 상대적으로 빨간불이 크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이 상당히 나뉘었고요. 또 코스닥은, 코스닥은 크게 상승한 종목 없이 오늘은 급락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오늘 기관과 외국인이 양매도를 했지만 규모 자체는 절대적으로 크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급락을 했다는 것은 최근에 시장이 좋지 못했었고 그에 따라 매수 주체가 많지 않다 라는 것이 주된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요. 기관도 팔백억 정도 이번 달은 내내 순매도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비록 오늘 낙폭이 크게 나왔다고 해도 일단 수급 자체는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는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였네요. 비록 오늘 양매도가 나왔지만 규모 자체는 절대적으로 그렇게 크지 않았었고요. 아마도 조금 전 말씀드린 코스피 있죠? 그 수급에 대한 생각과 비슷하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들, 삼성 에스디아이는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었고요. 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반면에 금융주들, 신한지주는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또 케이비금융도 마찬가지로 많은 규모는 아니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케이티엔지, 신한지주, 셀트리온, 아모레퍼시픽, 현대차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규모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죠? 그리고 기관은? 기관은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하나금융지주, 신한지주, 케이비금융. 기관은 바이오 종목하고 금융주 이렇게 두 가지 섹터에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우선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시장의 흐름은 좋지 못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비슷하게 영 점 칠 퍼센트였죠. 또 다우지수도 마찬가지로 금요일날은 영 점 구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지수를 보면 자, 반도체 지수가 무려 삼 퍼센트의 폭락이 나왔어요. 확실히 최근 들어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고 칠월 중순쯤부터 해서 지속적인 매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를 보면 니케이도 신고가를 경신하고 나서 지금 계속 빠지고 있죠. 오늘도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고 대만 증시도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중국 증시도 영 점 칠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물론 국내 시장도 코스피, 코스닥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번 주하고 저번 주는 유난히도 특별한 이슈가 있었는데 지난주 주말 사이에는 트럼프의 피격 이슈가 나왔었고 또 이번 주 주말에는 바이든의 후보 사퇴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시장에 굉장히 변동성이 있었잖아요. 그게 약간의 시차를 두면서 어쩌면 이번 주에는 마무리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변동성을 야기시킬 수 있는 이런 이슈가 또다시 나왔다는 것은 주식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불확실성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최소한 이번 주 내지는 다음 주 수요일이 칠월 마지막 거래일이죠. 저라면 칠월 말까지는 조금은 시장을 보수적인 관점으로서 관망할 수 있는 타이밍을 가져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이슈 때문에 시장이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또 어떤 방향성을 보일 수 있는지 그건 어느 누구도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는 그 타이밍을 노려볼 수 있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 그게 최소한 칠월 말까지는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조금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제가 항상 시장의 업황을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그 업황이 굉장히 건실한 업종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몇 가지 이슈로 인해서 주가에 큰 변동성이 나왔을 때 그때는 업황이 튼튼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많이 빠졌다면 저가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시장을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요. 정말로 시장이 좋을 때는 그 흐름에 올라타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반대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마냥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고요. 그동안 정말로 업황이 건실했던 종목들, 그런 종목들의 많은 매물이 나온다면 저점 매수 관점으로서 볼 수 있으니까 항상 시장의 움직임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자, 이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기술주들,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대부분의 업종들이 굉장히 약세름이 나왔고요. 지금 트럼프가 가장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대표적으로 보조금 문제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반도체 보조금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보조금, 또 자동차 보조금 다 모든 게 지금 엮일 수가 있는 만큼 그런 관점에서 계속 시장에 매물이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시장을 조금 더 관망해보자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칠월 중순까지의 수출 데이터를 보면 전년 동기 대비 십팔 점 팔 퍼센트의 증가가 있었고 반도체는 무려 오십칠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황은 여전히 견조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지금이 피크 아웃이 될지 그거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경기 사이클이라는 것은 시장이 한번 돌아서게 된다면 일반적으로 이 년 정도의 주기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업황이 본격적으로 돌아섰던 것은 올해 연초부터 실적들이 조금씩 개선이 되었고 또 주가가 먼저 선반영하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반도체가 돌아섰던 것은 이십삼 년도 초였습니다. 그럼 못해도 이 년 정도의 주기를 갖는다면 최소한 연말까지는 조금 더 뻗어갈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반도체나 이차전지 이쪽은 수출 관련주이고 굉장히 경기를 타는 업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다시 좋아지는 데는 기본적으로 사 년 정도의 주기가 필요하고요. 또 우리는 하락하는 주기에는 투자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다시 경기가 돌아서고 피크 아웃이 될 때 그 시점만 보면 된다고 생각이 되고, 때문에 사 년 주기 중에서는 이 년 정도는 또 시장이 돌아서고 반도체 호황이 오고 머지않아 피크 아웃까지 그 기간을 일반적으로 이 년 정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했던 것은 이십삼 년도 초였었고 실제로 실적이 돌아섰던 것은 이십사 년도 초였었죠. 그래서 언제쯤에 주가가 피크 아웃 될지 그거는 연말쯤부터 조금씩 시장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관점에서 제 생각에는 그동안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자동차 관련주들, 물론 이차전지는 많이 상승하지 못했지만 이쪽은 배제를 하고 자동차고 반도체를 봤을 때는 트럼프 이슈라든지 바이든 사태 이슈, 그거를 하나의 빌미로 삼아서 많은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는 타이밍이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많은 기관들 입장에서는 어떤 특정 업종들을 매수하고 매도할 때 그때는 분명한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단순히 개인들처럼 오늘 사고 싶으니까 사고 또 오늘 기분이 안 좋으니까 매도하고 절대 그렇게는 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그동안 무거웠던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였고 특히 하이닉스도 오랜 기간 동안에 가파른 상승이 나왔습니다. 때문에 지금의 이슈를 토대로 충분히 물량을 정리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관점에서 지금 시장이 조금 빠지는 것이고요. 아무튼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주말 사이에 바이든 사태 이슈가 새로 나왔던 만큼 최소한 이번 주 조금만 넉넉하게 본다면 칠월 말까지 조금 더 시장을 관망해 보시고요. 하지만 여전히 시장에 업황이 좋은 업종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업종들은 지금의 하락을 기회로 삼아서 조금씩 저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닉스는 이번 주 목요일날 실적 발표가 있죠. 그거 한번 중요하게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또 이번 주 금요일에는 미국의 피씨 지표 발표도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번 주에 현대기아차의 실적 발표도 있죠. 때문에 중요한 이슈와 이벤트가 많은 한 주가 될 수가 있고, 또 어쩌면 이런 실적들이 다시 한번 주가를 돌려 세울 수도 있는 하나의 명분이 될 수도 있으니까 국내 대표 업종들의 실적들은 계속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기술주가 굉장히 약세흐름을 보였고요. 반면에 오늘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조선주가 굉장히 강세흐름이 나왔습니다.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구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또 한국조선해양 지금 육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선주는 제가 계속 강조를 해드렸던 업종이었고 제가 이 분기 무렵부터 계속 강조를 해드렸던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대표적으로 실적 부분, 올해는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고, 또 두 번째는 미국에서 중국의 반도체뿐만 아니라 조선 업종도 규제를 할 것이라는 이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기대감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최근에는 조선주가 트럼프 이슈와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그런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 자, 트럼프는 일반적으로 친환경 에너지보다는 미국의 제조업 활성화를 위해서 석유, 석탄, 천연가스 이런 화석연료 중심으로 해서 저렴한 에너지 사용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화석연료 투자가 확대가 된다면 엘엔지선의 발주가 추가적으로 확대가 될 수 있다는 이런 내용들도 계속 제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말 사이에 바이든이 사퇴함에 따라서 조선주가 트럼프 관련 이슈로 묶이면서 오늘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또 시장이 급락한 상황에서도 굉장히 또 견조한 흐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마냥 상승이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당장 조선주를 매수해보자, 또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오늘 시장이 빠지면서 약간의 헤지주의 성격을 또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기술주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면 오히려 그 타이밍에는 조선주는 오랜만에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내용적인 측면을 먼저 이해해 보시고요. 기술주의 반등이 나올 때는 반대로 또 주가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이런 타이밍적인 부분들, 그런 것들을 꼭 고려를 해보시면서 관련 업종들을 바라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코스피 코스닥의 흐름이 상당히 좋지 못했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가 일 점 이 퍼센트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우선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더라도 사십 포인트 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죠. 일반적으로 주가가 한 번씩 조정을 보인다면 삼십 포인트까지는 우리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코스피 위치로 본다면 이천칠백 포인트 정도, 거기에 지금 백이십 선이 있죠. 여기까지는 시장이 한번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서 중반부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번 주도 시장을 한번 관망해보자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로 어려운 시장이었는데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